안녕하세요. 하루반찬입니다. 오늘 마트에 갔더니 호박이 구백구십 원 하면서 이렇게 십 원 모자른 건데 천 원에서 이게 눈길을 사로잡더라고요. 값도 싸고. 그래서 이건 이제 반찬으로나 뭐 술안주로 이렇게 산뜻하게 드실 수 있는 호박말이 샐러드를 좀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호박은 애호박이나 주니키 호박 이용해 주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이거 이제 깨끗하게 씻으신 다음에 양쪽 이렇게 꼭지 제거하시고, 네, 그리고 필러를 이용해 가지고 아주 얇게 예, 썰어 주시면 됩니다. 네, 소금은 한, 한 작은 술 정도 준비하셔 가지고 이렇게 솔솔 켜켜이 소금을 좀 조금씩만 뿌려주세요. 네, 파프리카는 씨를 제거해 주신 다음에 요 호박 예, 높이 정도에 맞게 좀 네모나게 썰어 주세요. 한 삼, 사 센티미터 가로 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 햄 같은 거 있으시면은 뭐 소시지라든가 같이 잘라서 넣어 주셔도 되시고요. 저는 요거 크래비아 맛살을 좀 반으로 이렇게 그냥 잘라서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살짝 절근 호박에 호박을 한 요 이제 넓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짧은 것도 있습니다. 필러로 하다 보면은 이렇게 같이 겹치셔 가지고 놔, 놓아주세요. 그리고 요 파프리카랑 요 맛살을 넣고 돌돌 말아 가지고 요, 요거 나무 이쑤시개로 좀 풀리지 않게 고정해 놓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재료를 모두 돌돌 말으셨으면은 이제 구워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의 세기는 지금 중불이고요. 요 달군 팬에 올리브유나 뭐 포도씨유, 식용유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한두 스푼 이렇게 두르셔가지고 앞뒤로 한 이, 삼 분 정도씩만 예, 구워주세요. 네, 이거 좀 호박이 탔습니다. <laughs> 저 좀 당황했는데 침착하려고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접시에 놓을 때 좀 잘라서 놓도록 할게요. 죄송해요. 이제 곁들여 먹을 소스를 좀 예, 드레싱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식초나 발사믹 식초 한 스푼 예, 넣어주세요. 저는 발사믹 식초 예, 넣겠습니다. 네, 설탕으로 넣으실 경우에는 예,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 스테비아 예, 좀 당이 없는 걸 이용하기 때문에 요거 약간만 넣겠습니다. 반 티스푼, 아, 한 티스푼 정도 안 되게. 네, 그리고 소금은 한 두 꼬집만, 예, 아주 조금 두 꼬집, 제가 좀 소금을 적게 먹어야 돼서 예, 두 꼬집 정도만 넣을게요. 네, 그리고 보통 이렇게 드실 때에는 식초도 한 두 스푼 넣으시고 소금도 한 작은 술 정도만 예, 넣어주시면 됩니다. 올리브유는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네, 꽂았던 그 요지랑 제가 조금 탄 거, 예, 제거를 같이 했고요. 이렇게 소스를 따로, 예, 곁들여서 내셔도 되시고요. 아니면은 요 위에다가 살짝 살짝 뿌리셔가지고, 예, 드셔도 괜찮습니다. 네, 완성이 다 됐고요. 응용하셔가지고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진짜 이거 호박 이렇게 하니까 또 색다른 맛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